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기아 더 뉴 모하비 삼 점 영 디젤 포더블유디 브이아이피입니다. 차량 이천십육 년 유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본넷 쭉 살펴보시면 네, 컨디션 괜찮네요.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구육 밀리미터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도어도 쭉 한번 보시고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칠 점 이일 밀리미터 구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 아주 넉넉합니다. 이 열 접어주시면 더 넓게 사용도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괜찮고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도어도 쭉 한번 보시고 다음 사이드 미러 볼게요. 바깥쪽 컨디션 좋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이천이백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루즈랑 블루투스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차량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 그 뒤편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듀얼 오토 에어컨 이용 가능하고요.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있습니다. 이 차량 핸들 열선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유에스비 억스 사용 가능하고요. 네, 컵홀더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팔걸이 겸 컵홀더 이용 가능하고요. 시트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도어 봐주시면 뒷좌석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쭉 볼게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위쪽 봐주시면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 이동하면서 미션이랑 엔진불 차례입니다. 현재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기아 더 뉴 모하비 삼 점 영 포더블유디 브이아이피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